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목포에 나와 있습니다. 동해번쩍 서해번쩍이고요. 이상하게 요번 주에 출장 판매가 계속 잡혀서 지금 7대째 출장으로 나가는데요. 어제 올린 G80도 30분 만에 대구 고객님께서 구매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출고 차량은 68두에 2799 차량이고요. 어떤 분이 자꾸 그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제가 배터리 가는 금액 자신있게 영상까지 찍었습니다. 주행 가는 거리 500km고요. 그리고 광택 제대로 안 낸 상태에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상품화 시키면 아주 예쁘다고. 중고차 경험이 무시 못합니다. 아무리 대형 유튜브들이 구독자 10만, 뭐 5만, 뭐 100만 있어도 저 구독자 이제 7,000명입니다. 근데 한 번도 구독, 좋아요를 외친 적이 없습니다. 왜냐? 이 차가 나가면 똑같은 차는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더욱이 풀옵션에 이 진짜 이 프리미엄 썬팅까지 들어간 거, 이거 진짜 200만원짜리 썬팅입니다. 잘 모르시는데 정말 200만원짜리입니다. 해보신 분들은 알고 있고요. 더군다나 밝은색 시트가 들어간 거는 또 더욱더 귀합니다. 그래서 오늘 고객님께서는 목포에 계신 고객님으로서 유튜브를 시청하신 지는 얼마 안 되셨지만 그래도 믿음과 신뢰를 보시고 계약을 하셨습니다. 구매해주신 목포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고객님께서 소중하게 타고 계신 로체도 잘 주셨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2, 300만원대에 또 매물을 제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듯이 차량을 팔고 땡이 아닙니다. 사후관리에 진심이니까 고객님께서도 핸들 쪽에 조금 유격이 있는지 모터 쪽에 유격이 있는지 좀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돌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사전에 미리 말씀을 드려서 언제든지 간에 맡기면 대차 서비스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차후에도 이상 있으면 한 번에 몰아서 서비스를 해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중고차는 팔고 나서 땡이 아닌 전화를 안 받고가 아닌 언제든 간에 또 만날 수 있고요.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오자마자 잘 타시면 나중에 SUV랑 타시라고 그랬더니 최근 들어 좀 알아보셨다고 합니다. 신차를 견적 EV6하고 아이오닉 9을요. 그래서 사장님 전기차는 반값에 사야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오히려 이런 걸 잘 탔으면 이런 거 하나 잘 공략해서 타시라고 그런 말씀도 제가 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말이 많았는데요. 여기는 목표입니다. 목포고요. 메디타워 앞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항상 동해번쩍 서해번쩍이기 때문에요. 자, 고객님께 한 말씀 여쭤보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신 지 아까 은연중에 물어봤더니 얼마 안 되셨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사장님께서는 이제 뭐 배움도 많이 배우셨고 주위 분들이 전기차도 많이 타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점에서 그래도 계약을 하시게 됐는지.
네. 일단 믿음이 잘 확실하고요. 그리고 사후 처리가 잘해주시는 게 믿음이 갔습니다. 그리고 이만한 차가 없거든요.
자, 요즘에 자꾸 사후관리라든가 믿음을 말씀하시는데 제가 계속 밀고 있는 게 아니라 태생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원래 책임성이 강한 친구였고요. 저 말하는 겁니다. 항상 그리고 뭐라 그래야죠? 어디 가서도 앞장은 서지만 그 자리에서 그거를 책임질 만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역시 책임진다는 입하에 항상 영상을 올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사후관리라든가 이런 말을 오자마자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게 다 사실이었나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뭐 계약 시점에 뭐 성능기록부라든가 내지는 사장님한테 이제 뭐 계약금이라든가 부대 비용을 이제 안내를 도와드렸고, 그리고 뭐 제가 뭐 차량을 팔면서 강요라든가 <laughs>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폭리, 그리고 흔히 얘기하는 뭐 다른 차량을 뭐 돌린다든가 유튜브에 올린 거를 그런 것도 없었죠?
네, 없었습니다. 전혀 없었습니다.
네, 실매물만을 판매하고 있고요. 이 고객님도 원래는 EV6를 처음에 연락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차량이 판매해서 좀 아쉬워서 이 차량을 선뜻 구매하셨고요. 오는 가운데 남양주 고객님께서 이거를 구매를 하시고 싶어서 연락을 하셨는데 아쉽게도 계약이 됐다고 하니 자기가 제일 먼저 전화했는데 새벽 7시 반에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기록을 봤더니. 그래서 정말 이 영상을 비롯해서 남양주 고객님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다음번에 전기차 나오면 1번으로 제가 전화 한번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7시 반에 전화를 제대로 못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통화했는데 잠결에 받아갖고 어쨌든 간에 구매해주신 목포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기는 동해번쩍 서해번쩍 목포에 나와 있습니다. 구매하신 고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별거 없이 찍지만 왜 영상을 찍냐? 이게 바로 증거자료입니다. 항상 이 영상은 지우지 않고 업로드해서 나중에 소중하게 영상을 제가 갖고 있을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구독, 좋아요를 외친 적이 없습니다. 중고차 전문가지 유튜브 전문가가 아닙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